치매 예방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십 초 동안 숨겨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요일, 게릴라, 협동심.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새우깡, 저금통, 관광객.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동치미, 맞벌이, 커피잔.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꽃무늬, 파란색, 제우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커피숍, 삼겹살, 반려자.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개찰구, 개막식, 무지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청국장, 저기압, 나무꾼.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로라, 지휘봉, 수류탄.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건축물, 성인병, 처갓집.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외양간, 즐거움, 여드름. 즐겁게 퀴즈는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퀴즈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